이 고래가 뜨는 날이야, 경배야. 이럴 때 그냥 갈 수 없어. 일단 한번 뛰어본다. 자, 아, 결국 고래 한 마리 잡고 간다. 야, 잡히네. 아, 이거 굉장히 힘들었다. 쉽지 않네, 생각보다. 아, 네. 아, 바람 좋을 때, 날릴 때 바람 좋으면 이가 경배하고 둘이 같이 고래 두 마리 잡고 가는데. 아, 경배야. 아이, 너 내일 아침에 저게 바람이 없다 해가지고 손마다 보고, 보고 가려고 <laughs> 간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아, 야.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 바람이 좋으니까 여기 가까운 데서도 그냥 찍고 날리고 하잖아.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야, 이거 우아한 두루미 학년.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이게 진짜 지금 가까워. 알지, 오토맛? 오토맛 알지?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아, 우아한 두루미 학년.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아, 진짜 말 아프다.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나는 진갈색 문어.
아유, 나 가자. 학년 가자, 이제.
주근깨에 꼬마 놀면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나서도 있고 나무도 꺾고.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아, 그래서 관람이 깨고 바람이 좋나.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전화가 안 좋더니 뭐냐 이거. 아이고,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나무도 참 좋은 것 같다.
참 우울해.
이순신 장군이 날렸던 이 방패연, 신호로 쓰였던 이연, 좋네.